여러분 안녕하세요. 셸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히 목소리를 해서 변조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슬라임을 리뷰해 볼 거예요. 스펀지 벌집 슬라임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한번 베이스는 약간 치젤문 느낌일 것 같은데 오, 진짜 치젤문 느낌 같긴 해요. 일단은 제가 저번에 나왔던 그 슬라임이었고, <laughs> 저희 문구점에는 완전 옛날에 나왔던 슬라임이거든요. 근데 제가 새로 그냥 안 사고 하다가 돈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했어요. 일단은 저는 지금 스펀지와 베이스를 분리하고 있어요. 다 분리하고 오겠습니다. 멈추기가 안 되니. 일단 제가 스펀지를 분리했어요. 이렇게. 그래도 아직 그게 남아있거든요. 베이스가 조금씩 남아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남아있긴 한데 그냥 만져볼게요. 베이스는 여기 따로 분리해놨는데 이만큼밖에 없어요. 소리 들으셨나요? 소리 듣고 계세요. 진짜 좋아요, 소리.
여러분 소리 듣게 하려고 이거 피해놓는데 소리 진짜 좋죠. 다 만져놓고 했더니 노랬던 좀 진했던 스펀지가 좀 연해진 것 같아요. 약간 아주 미세하게 실제로 그냥 차이가 있어요. 그냥 만진 거는 두고요. 스펀지가 진짜 좋아요. 이 스펀지 한번 다 만지고 하나 잘라볼게요. 일단은 이건 이만큼이 남아있거든요. 이거는 뭐 어떻게 해서 알아서 해볼게요. 일단 다 빼고 올게요. 자, 이렇게 스펀지를 다 떼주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 문구점 후기 출처는 뭔지 몰라서 그냥 한번 들어주세요.
소리 다 들으셨으니까 이제 베이스 소리 들어보세요. 베이스는 치젤이고요. 치젤 약간 단단한 치젤 느낌이에요. 한번 사보세요. 이거 나중 이 치젤을 액괴 만들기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냥 스펀지까지 같이 넣어서 액괴 만들고 이것도 되고 막 스펀지로 액괴 만들어도 되고 진짜 쓸모 많아요. 저는 이거 따로 보관, 스펀지 따로 베이스 따로 보관해 둘게요. 그럼 안녕.